대한민국에서 성공을 거둔 모 브랜드가 최신의 신차를 드디어 출시했고 기존보다 천만 원 이상 저렴해진 가격과 더 강력해진 성능을 자랑합니다. 한국 출시까지 가시권인데 에스에프 영화 같은 디자인과 미친 확장성부터 가격 및 출시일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작년 국내 정식 진출에 성공을 거둔 지엠씨는 어르신들께 익숙한 이름 재무시로도 불리는 브랜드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미군을 통해 들어왔던 일부 트럭들은 지금도 벌목 현장에서 활약 중인데요. 이 지엠씨는 이천이십삼 년 초 국내에 대형 프리미엄 픽업 트럭 시에라를 들여와 시장의 우려와는 달리 완판 행진을 선보였죠. 이렇게 프리미엄 픽업의 활약이 증명된 시점에 지엠씨의 전기차 시에라 이브이가 사전계약 폭주 십팔 개월 만에 드디어 고객 인도를 앞뒀습니다. 천만 원 이상 저렴해진 가격과 강력해진 성능 등 국내에서도 주목받는데 대체 어떤 모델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시에라 이브이는 지엠의 얼티엄 플랫폼을 사용했으며 전장 오천팔백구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삼천칠백오십육 밀리미터의 대형급 트럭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와 비교해보면 전장과 휠베이스 모두 구십 센티미터 가까이 차이 나는데요. 공차 중량은 팰리세이드의 두 배인 약 사 톤에 배터리 무게만 약 일 점 삼 톤에 달하는 육중함이 에스에프 영화 속 병기를 보는 듯합니다. 전면부는 아주 재미있는데요. 검게 칠해진 GMC 엠블럼과 그릴 형상은 마치 내연기관인 것처럼 연출했으며 뭔가 기아차를 닮은 그릴부가 흥미롭습니다. 그 좌우로는 기역자로 꺾인 거대한 램프가 아주 강렬한데 사실 이것은 헤드램프가 아닌 통짜 면발광 디알엘인데요. 상시 점등도 있고 방향 지시등까지 겸하며 진짜 헤드램프는 그 아래 범퍼부에 조그만하게 숨어있는 안개등인 척하는 이 사각 램프죠. 분리형 램프를 숨기려는 자동차 디자인은 요즘 자주 볼 수 있지만 시에라는 차체가 워낙 거대해서인지 그냥 안개등 수준으로 보이는 게 웃음 포인트네요. 후드 내부엔 e-trunk라 불리는 압도적인 크기의 frunk가 마련돼 있죠. 측면부는 짧은 front overhang이 전기차다운 탄탄한 비율을 만들어주고 패널 전체적으로 캐릭터 라인들이 그어 역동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볼륨믹한 펜더가 돋보이며 각진 휠 하우스 주변과 차체 하단은 검은 high glossy cladding으로 마감돼 고급스럽네요. 휠 하우스 속엔 무려 이십사 인치의 공기 역학 최적화 휠을 탑재하고 있는데 air ride 에어 서스펜션으로 지상고를 오십일 밀리미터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도어 하단엔 사이드 스텝이 마련돼 민첩한 승하차를 도와주죠. 후면부도 흥미롭습니다. 기역자로 꺾인 tail lamp는 마치 로봇 같은 첨단의 맛을 주며 GM 특유의 multi-pro tailgate가 탑재됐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열리고 또 꺾여 의자로 변하기도 하고 더 긴 짐을 실을 수도 있죠. 이에 이어 이 열을 접고 적재함 사이를 여는, 원한다면 유리창까지 없애는 multi-pro midgate 기능이 더해져 더 많은 확장성을 부여합니다. 기본 적재 길이는 백팔십 센티미터지만 최대 무려 삼 점 삼 미터까지 늘려 긴 짐을 실을 수 있네요. 최대 탑재 하중은 발표 초기 예상치를 뛰어넘는 육백오십팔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전반적으로 단순하지만 고급 소재와 크롬 라인, 대형 디스플레이 등으로 첨단의 맛까지 잘 섞었습니다. 작은 혼 커버에 입체적인 스티어링 휠 뒤로 십사 인치 에이치유디와 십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보이며 십육 점 팔 인치 대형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저세상 비주얼을 보여주는데요. 매우 깔끔한 유아이가 인상적입니다. column식 기어 노브가 적용됐으며 보스 오디오가 돋보이죠. 이 열 공간 역시 널찍해 오 인이 여유롭게 탈 수 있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공개 초기보다 많은 업그레이드가 이뤄졌는데요. 기본이 듀얼 모터 사륜 구동이며 칠백육십사 마력 백팔 점 사 킬로그램 미터 토크의 힘으로 제로백은 사 점 오 초 미만을 기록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이백 킬로와트시로 미국 이피에이 측정 기준으로는 육백사십사 킬로미터, 국내 인증 기준으로도 예상 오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는데요. GM 자사 측정 기준에선 무려 칠백팔 킬로미터를 달려 화제가 됐죠. 이 밖에 삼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하는 팔백 볼트 시스템까지 투입돼 십 분 만에 최대 백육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최대 견인력 역시 공개 초반보다 늘어난 사 점 오 톤에 달하죠. 이 밖에 후륜 조향 그리고 crab walking 등 이브이만의 기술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북미 우선으로 올 여름 고객 인도를 앞두고 있으며 기존보다 천이백만 원 이상 저렴해진 한화 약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시작합니다. 국내 출시는 아직 미정이지만 일억에 가까운 시에라가 이미 완판 행진 중이고 한국 GM 로베르토 렘펠 전 사장은 한국 전기차 시장 공략을 위한 GMC 전기차의 확대를 언급했으며 지엠씨는 애초에 틈새 시장을 노리는 만큼 시에라 이브이의 국내 출시는 시간 문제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시에라 이브이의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